와 오병이어, 즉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5,000명을 막 이렇게 먹이셨다. 그러니까 이제 배고픈 사람들이 그걸 얻어먹고 그 다음 날도 막 예수님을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예수님은 저 배 타고 다른 데 가가 계신데, 그럼 거기까지 예수님을 찾아와가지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찾아온 무리를 보고 하신 말씀이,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찾아다니는 이유는 표적을 본, 표적이라고 하는, 표적은 뭘 표티내기 위해서 기적을 베푸는 게 표적이라고 그래요. 뭐 내기 위해서? 표티내기 위해서. 표티라는 말은 안 쓰나? 이건 우리 동네만 쓰는 거예요. 뭐 표시 내기 위해서 기적을 베푸는 걸 표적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는 것은 무슨 표시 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시 내려고 기적을 행하는 거다. 그래서 이 표적을 보고 나를 따라온 것이 아니고, 나를 찾는 것이 아니고, 밥 먹고 배불러서 나를 찾아왔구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막 예수님을 찾아오는 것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시니까 그 말씀 들으려고 오는 것이 아니고 한 끼 얻어먹은 것 때문에 예수님만 따라다니면 이제 막 지금 같으면 밥 없으면 라면 먹지 이러지만 그때만 해도 두 끼를 못 먹었다고 그랬잖아요. 2000년 전에는 로마의 식민지를 하고 있었으니까 그때. 그래서 그 찾아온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쭉 설교를 하시는데 설교의 내용이 뭐냐면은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나를 먹어야 너희들이 산다. 이러니까 백성들이 아니 사람을 왜 자기를 어떻게 뜯어먹으란 말이냐? 우리가 식인종인 줄 아느냐? 이 요한복음 6장에 나오는 얘기거든. 아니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이냐? 아 이거 메시아라고 하고 해서 막 기적을 베풀길래 참 따라왔는데 영 하는 얘기가 너무 어렵다. 그러면서 그 모였던 사람들이 전부 다 집으로 가버렸어요. 집으로 다 가버렸다. 예수님을 다 떠나버렸다. 그 이제 남은 사람이 누구만 남았겠어요? 중국이 예수님 12제자만 남은 거예요. 너희들도 가려느냐? 너희들도 갈래? 그러니까 베드로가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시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랬다. 영생의 말씀이, 영생의 양식이 여기 계시는데, 예수님의 말씀이 여기 계신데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장황하게 길게 한 얘기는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읽고 이해하고 묵상하고 적용하는 것은, 이것은 이 세상에 그 어떤 일보다도 사실은 중요하고 우선시되는 일입니다.
근데 나는 자꾸 이 얘기 하라고 지금 보냄받아서 목사로서 이 얘기 하는데 듣는 사람은 힘들잖아. 그죠? 우리한테 제일 중요한 것은 빨리 세상에서 출세하고 점수 잘 받고 빨리 좋은 대학 가고 이게 지금 바쁜데 자꾸 뭐 말씀 읽어봐야 뭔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자꾸 이거 읽어야 된다 하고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우리 영혼의 양식은 말씀이다. 예수님이 곧 말씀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우리가 먹는다 하는 것은 말씀을 먹는 것이다. 오늘 새벽기도 마치고 가는데 사모님이, 우리 집사람 말이야, 사모님이 옆에서 오늘 깨달았다고 뭘 하니까 바로 예수님이 말씀이 우리 말씀. 뭐 내가 맨날 다 하던 소리인데 이제 또 깨달았다 하나? 그 말씀이 꽉 와닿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또 맞장구를 잘 쳐야 됩니다. 그렇다고 이래야지. 그럼 이제 알았나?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 <laughs> 그러면 안 되고. 그렇죠. 그래서 성경을 잘 연구하고 하는 것은 아무리 강조를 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먹으려고 하면은 성경을 먹는다는 얘기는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죠? 완전히 성경을 우리가 밥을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도 설명을 해야 되겠네. 밥을 먹으면은 밥이 안에 들어가고 내 몸에 들어가지고 밥을 찾을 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죠. 이 밥이 어떻게 됩니까? 위를 거쳐가지고 쑥 해갖고 장로님 뭐라고요? 똥으로 가는 거는 찌끄러기만 나가고 양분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몸이 된단 말이에요. 내 몸하고 하나가 된다고. 양식을 내가 먹으면 그 양식이 내하고 하나가 된다니까. 그래서 내 몸의 건강, 내 육신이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먹으면 그 말씀이 내 영하고 하나가 돼서 내 영을 힘있게 만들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힘있게 에너지가 되고 내 이렇게 완전히 내하고 하나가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내 인격이 되도록, 말씀이 내 성품이 되도록, 말씀이 그냥 나를 완전히 이렇게 내 거 체화된다. 이렇게 좀 어려운 말, 체화. 아, 어렵다. 체화. 완전히 내 몸이 된다는 거지, 말씀이. 그렇게 하려면 말씀을 먹어야 되는데 그냥 쓱 지나가서는 안 되고 말씀이 완전히 무슨 뜻인지 이해가 돼서 내가 그것이 내 인격으로 확 들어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면 말씀을 깊이 묵상을 해야 돼요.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 뭔 말인지 잘 모르겠다는 거지. 뭔 말인지 잘 모르겠다는 느낌이 딱 들면은 말씀이 먹어질까요? 안 될까요? 안 먹어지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다 그러면 말씀이 안 먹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무슨 말씀인지만 이해만 되면은 그 말씀을 계속 먹는 거예요. 아, 오늘 먹고 그 똑같은 말씀을 1년 후에 먹으면은 또 맛이 달라. 원래는 이게 오이 맛이었는데 다음에 먹어보니까 가지 맛이야. 몇 년 있다가 또 먹어보니까 이거는 완전히 메론 맛이고 수박 맛이고, 이게 어떨 때는 아침에 먹을 때는 김 맛이었는데 저녁에 그 말씀을 먹어보니까 이거는 완전히 사탕 맛이고. 그래서 말씀이 이해만 되면은 그 말씀을 깊이 묵상을 할 수가 언제든지 먹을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근데 문제가 말씀을 잘 이해가 안 오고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 것이 이게 사탄이 자꾸 우리를 모르겠다 모르겠다 만든다는 거지. 그래서 요한계시록 8장을 우리가 읽었는데 요한계시록 하면 일단 기분이 아, 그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laughs> 이런 느낌이 든다는 거지, 그지? 이러면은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먹을 수가 없거든. 그래서 수요일이고 주일이고 오면은 목사님이 요한계시록 쭉 설명해주면 아, 그게 그런 말이구나. 여기까지만 알면 된다는 거지. 여기까지만. 아, 그거구나. 근데 듣다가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모르겠다 하면은 예배 마치고 나를 붙잡고 물어야 돼. 안 그러면은 여러분들 보는 데서 묻기가 또 좀 그러면은 집에 가서 전화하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다고 목사님한테 종종 전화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지금 한국하고 없지만은 이렇게 전화가 와요. 그러면 내가 설명도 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말씀이 잘 이해가 되고 먹어지고 이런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의 은혜를 받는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은혜를 받는다. 이 말은 보통 우리가 은혜 받는다는 말 쓸 때는 아, 그거 딱 내 말이야. 아, 그거 알았어. 뭐 이러면은 자기 생각하고 똑같다거나 아, 그렇지, 그렇지. 내 생각하고 똑 이러면 은혜 받았다고 그래요. 그건 아니고 주로 하나님의 뜻은 내 뜻하고는 반대가 되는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들으면은 아, 죽겠네 진짜. 막 힘들어 죽겠네. 이게 은혜, 진짜 은혜 받는 거라. 그 생각이 많이 틀리죠, 그죠? 근데 우리는 은혜 받는다 그러면은 그저 내 생각을 지지해주고 받쳐주고 와 이러면은 은혜 받았다고. 그죠? 또 성경 얘기 말고 내가 알고 있는 옛날 얘기를 했다거나 뭐 이러면은 막 뭐 눈물 나는 얘기 막 이런 거 하면은 막 성경 이야기는 하나도 모르고 뭐 무슨 맨날 뭐 무슨 얘기 들은 거 그거만 기억나고 그런 것도 은혜 받았다고. 마음이 이제 확 이 뭡니까 공감대가 일어나고 막 이러면 은혜 받았다. 그거는요. 그거는 요즘 그 뭐야 미스 아줌마만 봐도 확 공감이 되잖아. 전혀 모르네.
한국 드라마 얘기한 거예요. 몰라도 돼. 드라마 같은 것만 봐도 은혜 많이 받는단 말이에요. 그게 은혜라 그러면은, 그죠? 그런 걸 은혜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이 내 삶을 이끌어가고 내 뜻하고 다르면 내가 그 뜻에 굴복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 기도는 내 뜻을 쳐서 하나님께 굴복시키는 게 기도지, 하나님 뜻을 내 뜻 따라오도록 막 떼쓰는 것을 기도를 안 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거꾸로 알고 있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거꾸로 알고 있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성경을 잘 깊이 이렇게 읽어보질 않아서 그렇다. 그래서 이제 요한계시록도 제 목표는 여러분들이 듣는 여러분들이 아, 요한계시록 그거 별거 아니네, 읽으면 이해가 오겠네, 이런 생각이 여러분이 들면은 집 가서도 요한계시록도 읽어보고 읽어보고 하고, 아, 이게 그런 말이고 이게 그런 말씀이구나 이러면은 이걸 계속 먹는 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한계시록에 있는 사상, 요한계시록에 있는 어떤 그 의미, 그 하나님의 뜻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인격이 되고 내 성품이 되고, 그러면 요한계시록적으로 내가 말도 하고 요한계시록적으로 결정하고 요한계시록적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고 관계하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게 말씀을 우리가 먹어서 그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말씀은 있는데 말씀하고는 아무런 관계없이 이때까지 내가 옛날에 들었는데 내가 살아올 때는 내 생각은 안 그렇고 이러면은 하나님하고 관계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말씀을 이해하고 1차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거죠. 요한계시록은 말씀드린 대로 그때 교회가 아주 핍박을 받고 있었어요. 이치적으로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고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교회가 세상에서 지거나 망하거나 넘어질 수 있겠습니까? 없거든요. 그런데 1세기에 그때 교회는 세상 권력, 로마의 권력에 완전히 당해서 교회가 완전히 없어질 정도로 박해를 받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육신적으로 당하는 이런 고난이나 박해나 이런 것들이 패배의 졌다고 하는 증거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권투 선수가 하다가 한 번 맞고 나가 떨어지면은 졌다고 이러는데, 그죠? 시험에 떨어지면 졌다고 그러고, 그죠? 그죠? 그리고 병이 들어도 졌다고 그러고요, 그죠? 그리고 높은 자리에 못 올라가면 졌다고 그러고요, 그죠? 돈도 잘 못 벌면 졌다고 그러잖아요. 졌다 말이에요. Not win. Fail 했다고 그러잖아요. 졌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시각, 천국에서는 그것을 졌다고 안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완전히 핍박과 박해 가운데 있으니까 교회가 막 너무 힘들어지는 것이죠. 힘들어지니까 주님께서 지금 핍박받고 완전히 죽음에 처해졌다고 혹시 죽는다 하더라도 그것이 진 것이 아니다. 시각을 바꿔주시는 거죠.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그래서 1장에 뭐가 나왔다고 그랬죠? 교회가 막 망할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 교회의 주인은 내고 내가 교회를 붙잡고 있고 일곱 별 손에 붙잡고 있고 그리고 이 교회를 붙잡고 있는 나는 능력 있고 권능 있고 아주 전능한 권능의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 그 막 무슨 그림 있지 않습니까? 판타지 그림 같은 거. 그 1장에서 보여주신 것은 예수님이 그야말로 우리 하는 말로 짱이라는 것이 예수님이 지상의 짱이 아니고 우주의 짱이라는 거야. 우주의. 그래서 교회는 주님이 붙잡고 있기 때문에 염려하지 마라. 그리고 2장 3장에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이 세상의 핍박, 뭐 죽음, 뭐 박해 이런 거 두려워하지 말고 교회는 어떠해야 되는가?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잃어버린 사랑을 회복해라. 스머나 교회는 뭐라고 그래요? 스머나 교회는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일곱 교회를 통해 일곱 교회는 꼭 일곱 교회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랬죠, 그죠? 교회라고 하는 것은 박해받고 뭐 세상에서 뭐 못 벌고 세상에서 무슨 망하고 이런 것 때문에 그냥 졌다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 교회는 거기에 포커스가 있는 것이 아니고 교회는 이쪽에 포커스를 가져야 된다. 그러면서 일곱 교회에서 주님께서 쭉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2장 3장에 나오고 그리고 4장에 딱 4장 5장에 보니까 이제 요한이 그래서 교회 얘기 듣고 나서 그 다음에 뚝 보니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시야에 뭘 봤다고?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 뭘 봤다고? 보좌를 봤다고 그랬지. 4장 5장의 주제는 보좌란 말이에요. 보좌. 보좌는 뭐예요? 왕이라는 거예요. 그 왕의 자리에 하나님이 앉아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 모든 역사를 다 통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 모르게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다. 내가 지금 핍박받아서 죽는다.